얘, 얘도 큰데 내가 보고 놀랬어. 어? 뭐야, 올라가 있는 거야? 근데 올라가 있는 게 아니었어.
눈 때문에 가려졌어.
저거. 예.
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.
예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확 비교가 되겠네.
운전석 뒤에 그 뒤에
삼 미터.
그래.
네.
근데 야, 너가 내 옆에, 내 옆에 있으면 이렇게 커 보이는데,
한 삼 미터 돼. 한 삼 미터 돼 보이네.
내가 이렇게 커 보이는데 이 미터는 무조건 넘는다.
아니, 차에 올라가도 저 키가 안 될 것 같은데요.
아니, 나는 저기 차에 올라서 있는 줄 알았는데 밑에 다리가 내려와 있어. 그래서 어? 근데 서 있는 거.
와, 신발도 한 삼백팔십 신는 것 같은데.
삼백팔십.
어, 차가 위험해.